제 학창시절 때는 항상 잤거든요.
예.
자다가 일어나면 이 똘똘이가 힘이 탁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선생님 부르면은 이제 엉거주춤 일어나고 하는데, 잘 때 호르몬이 좀 많이 분배가 돼서 이제 발기가 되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수면 패턴인데요.
원장님, 요즘 이제 환자분들이 오셔서 이제 저랑 이제 1차 문진을 하는데, 이제 문진할 때 환자분들이 간혹씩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예.
아침에 일어났는데 조조 발기가 잘 안 됩니다.
예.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침에 우리가 조조 발기가 잘 안 되면 진짜 발기부전이라고 봐야 되나요, 원장님?
젊은 분들, 특히나 이제 뭐 한 30대 미만의 분들은 아침에 발기가 문제가 없어야 되고, 어떤 이유에 의해서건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발기가 전혀 안 돼 있다 그러면 발기부전의 가능성이 있고, 평소에 성생활이 없거나 성생활이 굉장히 드물거나 그럴 경우에, 그리고 자기 스스로 사정을 시도했을 때 사정이 잘 안 되거나 발기가 잘 안 된다 그러면 당연히 뭐 발기부전의 카테고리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저는 이제 남녀공학이 아니어서 제 학창 시절 때는 항상 잤거든요.
예. 예.
자다가 일어나면 이 똘똘이가 힘이 탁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선생님 부르면은 이제 엉거주춤 일어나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30대 이하 이런 경우는 이제 낮잠을 자더라도 이제 이게 발기가 되는데, 이거는 뭐 자연적인 현상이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세 가지의 이제 발기 형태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말초 발기라 그래서 뭐 말 그대로 이제 직접적인 자극에 의해서 발기가 되는 거, 그리고 이제 상상이나 어떤 그런 것만으로도 생각이 진행이 되어서 발기가 되는 중추성 발기가 있고, 그 외에 이제 3차 발기는 수면이나 이런 데 나오는 성장 호르몬이나 아니면 성 호르몬에 의한 이제 3차 발기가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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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잘 때 호르몬이 좀 많이 분배가 돼서 이제 발기가 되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제 그날 컨디션, 수면 상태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수면 패턴인데요. 뭐 수면 패턴이 불규칙하거나 아니면은 뭐 과음을 했거나 아니면 담배를 너무 많이 핀다든지 여러 가지 원인으로 새벽 발기에 문제가 올 수 있습니다.
음, 음, 이제 성관계가 보통 이제 20대 지나서 이제 성관계를 주로 하는데, 이제 여성이랑 성관계 하기 위해서 남성분들 이제 처음부터 아침 눈 뜨기부터 준비를 합니다.
예. 예.
데이트하고 술 먹고 몇 시에 어디 가서 분위기를 싹 잡고 이제 관계를 가지려고 하는데 이 똘똘이가 쑥 죽어버리면 치료를 꼭 해야 되는 질환인가요?
예.
네.
이제 가장 흔한 형태의 발기부전인데요. 성격이 좀 예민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이런 심리적인 압박감만으로도 발기부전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래서 우리가 흔히 심인성 발기부전이라고 하는데요. 말은 심인성이라고 하지만 그냥 심리적인 완화요법, 이완요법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치료가 필요한 발기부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원장 병원에 오면 병원에서 잤다가 일어나서 발기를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성관계를 하려고 또 분위기를 잡을 수 있는 병원이 아니다 보니까 원장님들은 이분이 발기부전인지 아닌지 어떻게 좀 진단과 검사를 진행할 수 있나요?
예.
원장님?
진단을 위해서는 리지스캔이라는 기구가 있는데요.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게 가장 객관적이긴 하지만 이거는 심인성 발기부전에서는 100% 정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보통 문진으로 대부분 해결합니다.
음. 아, 환자의 문진으로.
IFF 같은 어떤 문진표가 있는데요. 보통은 3개월 이상을 성욕이 충분하고 충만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남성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기초적인 검사를 했는데 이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발기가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성욕 자체가 떨어지거나 이런 경우에는 발기부전으로 특별한 검사 없이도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발기부전 어떤 좀 치료 방법이 좀 있나요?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 비아그라나 시알리스 같은 이런 혈관 확장제, PDE5 억제제라 그러는데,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아주 단순하게 그냥 발기력을 도와줘가지고 이런 심인성 발기부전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부담감을 해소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약물 치료 효과가 떨어진다 그러면은 초음파를 이용한 체충격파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근원 치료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체충격파. 네네.
그래서 뭐 이디천이라든지 레노바라든지 하는 이런 근원 치료를 통해서 약물 치료와 병행하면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치료 효과가 오래 지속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약만 먹는 것보다는 이런 근원 치료를 같이 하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여자분들 잘 모르실 텐데 남자 화장실 가면 소변기 위에 뭐 시알리스, 뭐 비아그라, 뭐 배갈에 얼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좀 병원에 오면 쪽팔리니까 처방전 안 받고 약을 샀는데 먹었는데 효과가 없는 경우 어떻게 전문의 약을 처방을 받고 먹는 게 나은지, 비품 먹어도 상관이 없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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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약국에서 정식적으로 판매되는 제약회사에서 만들어진 약들은 정확한 공정을 통해서 정확한 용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이 문제가 없습니다.
네.
하지만은 뭐 정상적인 경로로 통하지 않은 약들은 용량도 제각각이고 그리고 불순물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발기력 자체는 어느 정도 발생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저는 그것만은 절대 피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사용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복용약이라든지 체충격파가 안 될 경우에는 어떤 좀 치료 방법이 있나요?
우리가 요새 흔히 많이 하는 줄기세포 주입 방법도 있고요.
아, 줄기세포.
그리고 그것마저도 안 될 경우에는 발기부전 수술, 보형물 수술이 있습니다.
수술? 네.
우리가 굴곡형이나 팽창형 같은 보형물 수술이 있는데요. 물론 젊은 분들이고 어느 정도 약물의 반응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이런 수술까지는 필요 없지만, 고령 환자들이 약물을 써도 발기가 잘 안 된다든지 아니면 지병이나 아니면 건강 상태 때문에 발기부전 약물을 쓰는데 어려움이 있다든지 그러면은 이런 굴곡형이나 팽창형 보형물을 이용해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도 뭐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원장님께서 꼭 집어서 발기부전 전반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자, 구독자분들 아침 일어나는데 텐트를 치지 않는다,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시간을 지체하면 지체할수록 이제 원장님 말씀대로 끝판왕 수술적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발기부전은 시간에, 즉 골든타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골든타임 넘기지 마시고 최대한 빨리 와서 원장님 전문의와 상담하신 후에 치료를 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